자, 여러분들 이제 이십 세 자유시장, 아니 칠 채널 자유시장에서 길드 닉네임 파실 분들 한번 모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온 이름들이
레어, 원빈, 어, 원기, 여행, 선두, 어, 작품, 복수, 인정, 소리, 소리 있고.
따잇? 따잇 갖고 사, 갖고 있는 사람 있어? 따잇? 따잇 길드? 또아잇 <laughs> 마스터명 또아잇. 요, 요, 요것도 살짝 나쁘지 않은데 따잇? 일단 님들 뭐 제대로 된 길드는 없는 것 같고 여긴 더 이상 지존, 와 지존 길드 있는데 여기? 야, 지존 길드 사볼까? <laughs> 길드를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지존 진짜 맛있는데?
어차피 지금 내
나 이분, 이분이 지존이야? 어디 계셔? 오오 주깨비 잠깐만 진짠데? 형님 길드 파시나요? 야, 지존 사자, 지존 사자. 수호춘자한테 지금 말할 필요도 없어. 이건 허락하겠지. 지존 별로란 애들 다 급식임. 우리 때는 지존 하면 그냥 벌벌 떨었지. 닉네임에 지존 안 들어가면은 다 그냥 허접이었어요. 아, 가려? 가려? 알았어, 가릴게. 잠깐만요 형님. 이거 화면 가린 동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길드를 만들려는 이유부터 정리를 싹 해드리자면요, 글자네 피씨방 가서 팡이 형하고 얘기를 했는데 그 팡이 형 길드 만든 다음에 내가 이랬는데 노블이 부족해서 길드원들이 난감해한다. 생각해보니까 나도 노블을 좀 방무까지 다 쓰고 싶은데 그렇다고 뭐 생글 허니 가기에는 쓰레기를 버리는 거라 그렇게 행동하면 또 안 되는 거고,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한 게 내가 길드를 만들고 쓰레기랑 연합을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쓰레기도 유지시키고 요 길드도 새로 가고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요거는 초고스펙 길드, 수호, 춘자, 한화님도 오시기로 했고 큐브 삼십육 형님도 오시기로 했고요.
지존 뜻이 지존이야. 백만 이용자가 줄임말인가요?
이런 식으로 다 얘기가 다 된 상태입니다.
근데 항상 육양떨인데
길마는 누가 하나요? 일단 길마는 법사놀이님이 실질적인 길마입니다. 모든 관리 법사놀이님이 다 하시는 거고, 저는 이제 얼굴마담. 상납은 법사놀이한테 하나요? 아, 아니죠, 아니죠. 월 상납금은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법사놀이님한테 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님들 협상 끝, 협상 끝. 이제 무잔 교체혈전 당하셨습니다. 주깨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이것도 좀, 좀 멋있는데? 전섭 최강? 피바다 <laughs> 피바다 원기. 아, 오, 이거 어때? 야, 나, 나 이 GOAT라는 단어 되게 좋아하는데.
선아님,
요즘 엠지세대 최고의 히트 단어 Greatest of All Time인가요 이게? 길드연합 GOAT 탄생.
짱구님 슈퍼채팅 삼천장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지존 GOAT.
일진을 대덕장
이제 법사놀이님하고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끝냅시다. 수로컷 얼마 할까요? 저희 일 위 길드가 목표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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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일단 일 위를 그래 그래 일 위 하자.
이 점 오면 해방하고 최소 삼천만 원이야 이 자식아.
그래 일 위 하자. 야, 우리 길드 오늘부터 일 위 목표로 간다. 일단 이 점으로 받고 자리가 남을 거니까 그때 이 점 영으로 채우죠. 일단 좋습니다. 성인 이건 당연하대요 님들. 공지방 가입을 필수로 해야 하지 않을까. 육아휴직 있나요? 오, 육아휴직.
육아휴직 있지. 우리 비제이 삼인방부터 얼굴이 걸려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문제 있는 분은 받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목표면 찍먹 방송이라는 게 낫지 않음?
파전이란 분이 삼만 몇천 점이래요. 이분 어떤가 보자. 파전, 와, 딱 봐도 개고수다 캐릭터. 이백팔십일 아델. 와, 안녕하세요. 수로 점수 몇 점이시죠?
우리 갤러리의 자랑
삼 점 육. 전과자 아니시죠? 깨끗하게 살아왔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합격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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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파전행님 받아들여 볼까요? 가입 승인. 낭만 삼육형님 먼저 받아들이고, 우리 낭만 삼육형님이 님들 큐브 삼육형님이에요. 큐브 삼육형님. 이거 직위 설정 이거 이름, 이름 좀 바꿔보자. 무잔, 코쿠시보, 도우마, 아카자, <laughs> 다키. <laughs> 아무도 안 오겠다. 아예 바꿀게요 님들, 죄송합니다.
하나님 별풍선 십 점 감사해요.
일단 우리 꼬더록 선생님부터 얘기 한번 나눠봅시다. 이백팔십 팔라딘 형님, 환산 몇, 몇에 수로 몇이세요? 칠 점 사이고 제대로 치면 이만 점은 나와요. 하흠. 야, 팔라딘이 수로가 낮다는 거 사실이냐?
어차피 고스펙
팔라딘은 오천 점 까줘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해조 형님 이 점 영 만약 초대하면 다른 사람들도 자신 수로 안 좋다 뭐다 말하면서 자꾸 초대해달라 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할까요? 법사놀이님. 일단 보류하고 삼 점 영 넘는 분들 많아서 아, 아 일, 일단 보류하는 걸로. 꼬더록 형님 죄송합니다. 고 다음 분은 이제 수로 사 점 영만 초대 안요기씨. 아, 수로 사 점 영만이라며 요기 새끼야. 아니 왜 기어 들어왔어? 왜 왜 왜 왜 나가 임마. 수로 삼 점 영 데몬 어벤져입니다. 초대 위침. 오, 위침 세 보이는데 이분. 잠깐. 위침. 아, 아, 좀 나가 얘들아. 어, 형이야. <laughs> 그래 나가. 편돌. 어, 이 사람까지만 해볼까? 아케인.
많은 토란이 보니 리브
아, 편돌아 너 이백사십오. 아, 아케인 이 새끼 또 뭐야. 탄, 탄화님 오셨다. 탄화님. 야, 우리 메카닉 카링 탄화님.
종목 부킹 희망 코드형.
탄화님 말씀하십시오. 일 대일 면담 들어가 볼게요. 자, 부캐 일 점 구짜리인데 그 캐링 따로 가입 불가한지, 이 보돌용 길드가 따로 있는지. 자, 법사놀이 설명해야겠지? 사십오 포 길드 유지 중인 부길드 있어서 삼 군 길드 쓰면 돼. 에? 야, 나도 모르는 비밀 결사 길드가 있었다고? 하트 아잉단. 오, 쳐보자. 비밀 결사 길드. 와, 이거 뭐야. 어, 여기로 들어가시면 되겠구나 우리 탄환 형님은. 법논님껜 말씀드렸는데 요번 주는 기존 길드 빡시게 치고 차주에 이동하려 합니다. 오키입니다. 오케이. 자, 탄환님 섭외 완료입니다. 오케이, 들어가십시오 탄환님. 오케이, 수면행님. 우와, 이백. 아, 나 안 받아줘. 널 왜 받아 이 새끼야, 이 놈현. 아, 참. 그래, 너는 배틀 호라이즌에서 보자.
섹스도 받아주면서
오 점 일이래 수로. 개미쳤네. 노면 세긴 해요 근데. 아, 나가주세요 제발. 제가 잘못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 갤러리 화이팅 화이팅. 제발 그만해라 얘들아. 자, 지금 한바탕 폭풍, 폭풍이 지나갔고요. 방상준씨 들어와주세요. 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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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그만해야겠다. 야, 안되겠다. 잠깐만, 여기 진짜는 누구야 도대체. 거, 공석. 자, 배, 어, 이백칠십육 데몬 어벤져. 어, 안녕하세요. 성인이신가요? 안가 비용신아, 길드원 좀 그만 빼가. 추작한 새끼야. 이 친구 무서워서 욕하고 도망쳤다. 오, 이거 고소해볼까? 나 소속사 있어서 한번 고소 한번 테스트로 해볼까, 이 친구? 이게 찐따들 특징이 욕을 갈긴 다음에 빨리 나가요. 무서워가지고. 무서워서 딱 도망치는 건데 이유 없이 욕설하고 도망쳤습니다. 오케이, 확인. 자, 여기서 길드 컨텐츠는 아름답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고생해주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많으실 겁니다. 오케이, 바로 들어가 봐야겠지? 자, 일단은 기, 길드 쓰레기 안녕, 쓰레기 안녕, 탈퇴한다. 쓰레기 길드 결국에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쓰레기 길드에서 탈퇴합니다. 길드 탈퇴. 자, 확대 한번 해볼게요. 중간에 떠가지고 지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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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켜. 이렇게 지존 길드 탄생을 알립니다 여러분들. 이제 요번 주에 춘자 수호도 이제 주말에 아마 들어올 거예요. 여기까지 길드 녹화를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